자, 오늘은 인월의 계수일간 이분의 2026년도 병오년의 재물은 돈복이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월의 계수일간, 인월은 동물로는 호랑이 달이고 인묘진 요 세 개의 달은 봄입니다. 봄은 목의 계절이죠. 목의 계절, 봄의 계수일간, 수생목을 해주는 계절입니다. 자, 월지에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고 12운성으로는 목욕지네요. 자, 그리고 일지와 시지가 사화, 수극화를 해줍니다. 정재, 정재. 월지, 일지, 시지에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고 진중의 계수, 연지 진중의 계수에게 간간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극신약사주죠. 자, 이 팔자 명조의 재물의 기운, 돈의 기운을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일간이죠. 임수나 계수일간, 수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수가 가서 극을 하는 오행, 수극화, 화의 기운이 재성이라 해서 돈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자, 재물의 기운을 파악을 해보면은 목생화, 그러니까 이 팔자 명조는 월지와 연지의 상관생재. 자, 그러니까 양의 기운이 30, 40, 50, 60, 70, 80, 목화의 기운이 80%입니다. 자, 그러니까 목생화를 해주기 때문에 재성의 기운이 70% 이상입니다. 팔자의 재물의 기운이 너무 강해요. 그런데 일간이 이 돈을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이러한 팔자 명조를 극재다신약 사주라고 합니다. 자, 산에 불이 났어요. 여러분들 산에 불이 났는데 일간이 여기 주전자입니다. 주전자. 산에 불이 났으면은 막 헬기가 떠가지고 막 불을 꺼야 됩니다. 근데 일간이 이제 주전자 물 가지고 산에 가서 들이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물이 증발이 되죠. 그러니까 이 팔자 명조는 불바다 사주. 그러니까 물이 증발되는 사주. 돈에 의해서 사주 원국의 주인공이 일간이 증발이 돼서 없어지는 팔자 명조입니다. 절대 돈을 쫓아가면은 고생고생 개고생을 하는 그러한 팔자 명조지요. 자, 이 팔자 명조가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 인묘진 사오미 목화의 기운으로 60년이 흘러갔어요. 그러니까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돈을 벌어도 다 날아가게 돼 있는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뭐 잘 지켜야죠. 돈을 가지고 있으면은 뭐 부동산에 묶어놔야 되는데 뭐 현금을 가지고 뭐 어떤 투자나 어떤 사업이나 투기를 잘못하면은 그냥 거지 쪽박을 차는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자, 이 팔자 명조가 목화, 양의 기운이 강하니까 금수의 기운이 들어오면 좋긴 좋아요. 자, 그렇지만 이분의 현재 대운이 임신대운이죠. 지지로 금의 기운이 들어오고 천간으로 수의 기운이 들어왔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사주를 볼 때는 이 생극제화를 잘 봐야 됩니다. 생극제화가 잘 돼서 일간에게 힘이 돌아오면은 이 팔자명조는 금수의 기운이 들어올 때 큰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천간의 임수, 현재 대운의 천간의 임수, 이 겁재, 이 신약사주니까 이 겁재를 써먹어야 됩니다. 근데 이 겁재를 써먹지를 못해요. 정임합으로 딱 묶여버립니다. 묶이지 않더라도, 만약에 안 묶이더라도 수생목, 목생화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극제화를 잘 봐야 됩니다. 사주는 생극제화를 잘 봐야 돼요. 무조건 나에게 소중한 오행이 들어왔다서 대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들어오더라도 오행이 일간에게 힘이 돼서 들어와야 됩니다. 들어와가지고 수생목, 목생화로 가버리잖아요. 그건 죄다 신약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임합으로 이렇게 묶이는, 오히려 묶이는 게 좋아요. 이 편재, 이걸 묶여버리는 게 좋은 겁니다. 이 사주는. 만약에 이 사주가 신강사주 같으면은 이 재물을 일간이 딱 차지하고 있는데, 뭐 정계충이라고 나쁘다 그래 보시면 안 됩니다. 일간이 강할 때는 정계충이 좋은 거죠. 큰 재물을 내가 가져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팔자명조는 이 임수를 써먹어야 되는데 임수가 수생목으로 목생화로 가는데 이 임수가 또 묶여버려. 이렇게 묶이잖아요. 묶이니까 이 편재를 묶고 나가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57대 운에는 운명적으로 재물을 쫓아가지 않더라고요. 본인이 재물을 쫓아가지 않아요. 이때는 재물을 많이 쫓아갔지요. 자, 요 37대 운 한번 잘 봅시다. 경오대운. 경오대운에 보면은 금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금생수, 이 많은 재물을 벌어들인다. 이래 보시면 안 돼요. 이 지지로 오화, 이 뜨거운 열기가 들어오지. 여름입니다. 여름. 대운이 여름이에요. 이 화의 기운이 아주 엄청 이 불이 났는데 이 산에서 저 산으로 막 불이 번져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인성이 금생수를 못 해줍니다. 재극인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 운에 어떠한 투자, 어떠한 사업 하는 것마다 다 망해서 가지고 있던 문서가 다 날아갔습니다. 재극인으로 이 문서가 다 날아갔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팔자 명조는 토의 기운이 좋아요. 토의 기운이 들어올 때 참 좋습니다. 이 많은 화의 기운을 화생토, 토생금. 지장간에 경금이 있잖아요. 사중의 경금. 그럼 오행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일단 급한 거, 이 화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화의 기운을 빼주는 오행이 좋은 거예요. 자, 이 사주가 신약하다 보니까 재생관으로 가면은 관이 나를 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지장간도 봐야죠. 지장간. 그렇기 때문에 토의 기운이 들어오면은 많은 화의 기운, 화생토로 빼면서 토생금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자명조는 토의 기운이 들어올 때, 그것도 조토가 들어올 때 아니라 습토가 들어올 때, 습토가 천간으로는 토의 기운, 지지로는 습토가 들어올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팔자명조가. 자, 현재 대운에 보면은 인신충을 하는 건 좋습니다. 인사신은 좀 안 좋더라도 인사신이 이걸 써먹어야 되는 오행인데 인사신은 이게 좋지가 않아요. 근데 인신충은 좋은 거예요. 인신충. 이 흉신, 누구나 어떠한 누구나 50대 운에는 월지와 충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팔자명조는 인신충이 이게 아주 좋은 거예요. 월지를 충하는 건 아주 좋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의 세운을 보면은 올해부터 을사, 병오, 정미로 가죠. 앞으로 3년은 재물을 쫓아가면은 절대 안 됩니다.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어쩌다가 어떻게 돈이 붙었다 그러면 반드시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을사, 올해 을사년에도 이분이 몸이 많이 아픕니다. 몸이 많이 아파요, 이분이. 자, 병오년에는 천간지지로 화의 기운이 아주 뜨끈뜨끈하게 들어오죠. 이 재성입니다. 이분에겐 돈입니다. 자, 완전히 극재다 신약으로 변합니다. 대운이 좋아도 세운이 완전히 극재다 신약으로 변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재물을 쫓아가면은 완전히 거지 쪽박을 찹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해서 가령 돈을 많이 벌었다. 먹고 살만한 돈만 벌으면 괜찮은데 어떻게 재수가 좋아서 복권이 맞았다. 20억짜리 30억짜리 복권이 맞았다. 그럼 반드시 몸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돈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뭐 어떠한 책이나 어떠한 유튜브에 요즘에 보면은 성공하는 비결 이러한 것에 많이 나옵니다. 나는 이렇게 해서 성공을 했다. 나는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됐다. 자, 이렇게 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누구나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 자, 그것은 반드시 성공한 사람들, 그분의 운을 보면은 그분의 운은 반드시 좋습니다. 물론 노력은 해야죠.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되고 이렇게 해서 나는 회장님이 되고 이렇게 해서 나는 돈을 벌었다 이러면은 밑바닥 일은 누가 합니까? 전부 다 회장이 되는 거죠. 전부 다 판검사, 전부 다 의사, 전부 다 사장. 그럼 밑바닥 일은 누가 합니까? 소는 누가 키웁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타고난 숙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움츠려야 할 대운에는 반드시 움츠려야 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절대 올해, 내년, 후년까지는 돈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대운이 좀 괜찮아서 다행이지 대운까지 안 좋으면은 몸도 무지하게 아픕니다. 자, 그런데 대운이 약간 받쳐주는 겁니다. 약간 받쳐주면서 흘러가는 세운이 안 좋기 때문에 이 대운이 좋더라도 세운이 다시 화의 기운으로 불바다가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올해 2026년 병오년은 재물복이 없습니다. 돈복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올해 갑진생이면 62세지요. 자, 현재 대운은 57대운, 임신대운, 57에서 67세까지의 임신대운에 이분의 팔자명조를 보면서 2026년도 병오년의 재물운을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